지하상가 그 이제 무대 있잖아. 요 바로 밑에 가면은 그 무대에서 구월 십오일 날 저 어르신
네.
안 돼.
효문화 행, 저 연예 행사를 합니다.
네.
그냥 하는데 그건 왜 그렇게 하려고 그러냐면 중구 활성화하고 주민 저기 지하상가 활성화를 위해서 거기서 이제 그런 행사를 함으로 인해서 그 지하상가에서 이제 그 갈 데 없이 그냥 오시는 어르신들 있잖아. 그런 분들이 사실은 지금 여기 효를 하시는 분이 계시지만 이제 자손, 자손들한테 효 받기는 어렵고 그래서 이제는 사회가 그 효 행사를 효를 해야 될 시대가 됐기 때문에 사회적 효 행사를 하기 위해서 연예 행사를 하, 저기 기획해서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참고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구월 십오일 날 하는 거고.
네.
그 내용이 뒤에 있으니까 나중에 읽어보시면 돼요.
네, 네, 네.
뭐 이제 시장 관계사항, 기타 사항은 그냥 참고로 해주십시오. 하도 안 들어가가지고.
시간이
뭐 또 이렇게 직접 또 우리 회장님 모시고 또 청장님 만나 뵈니까 참 우리 구를 위해서 참 든든한 일도 많이 하시고 참 너무 좋네요.
저기 한 말씀 하세요.
제가 저 대전시에다 여기 좀 이렇게 요구하는 것은 그겁니다. 지금 어 진짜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서 허태정 시장님이 많은 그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 어 역대 시장님들이 원도심 활성화한다고 이렇게 그동안에 공약도 하시고 또는 그 많은 말씀들 하셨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원도심 활성화가 아, 많이 되지는 않았어요.
비밀이 어떻게 살려?
진짜 꾸역꾸역 제가 조금씩 조금씩 해서 지금 충남도청 뒷길도 지금 독립운동가의 거리로 이렇게 만들면서 충남도청이 옛날 그 우리 일제시대 때 우리 민족을 억압하고 통치하고 죽여갔던 그런 곳이면 어 그런 곳인데 거기에 맞서 싸우던 우리 단재 신채호 선생이라든지 우리 그 지역의 독립운동가들 또는 우리 지역이 아니더라도 독립운동을 했던 이런 분들의 자료를 모아서 홍보관을 어, 만들려고 지금 <clears throat> 사십구억 칠천 들여가지고 도시재생사업을 하고 한 삼십억 정도 들여가지고 어, 지금 저 홍보관 이렇게 이천십구 년 그 완공으로 지금 부지 확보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미래의 청소년들이 민족 역사의식을 고취시키는 그 학습의 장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적어도 이제는 우리가 그 그렇게 우리 선조들이 핍박당했던 이런 역사는 잊지 말자. 아, 그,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이 지금 뭐 우리가 일제, 육이오 이런 것도 잘 모르잖아요. 그런 것을 지금 또 학교에서도 역사 공부가 다, 어? 그 진짜 안 하고 하는 그런 판인데 이건 안 되겠다. 그래서 제가 거기다 독립운동가의 거리를 만듭니다. 만들고 어 그리고 허태정 시장님한테 얘기한 게 뭐냐면 여기에도 나와 있지만은 지금 지하상가가 카톨릭 문화회관까지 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백오십 미터가 그 대흥동 사거리까지가 이백오십 미터예요. 이백오십 미터를 파서 주차장을 만들겠다. 그러면 저 한밭종합운동장까지가 팔백오십 미터예요. 그럼 육백 미터만 더 파면 어, 거기 지하상가를 연결했으면 좋겠다. 어, 그래요. 예. 연결했으면 좋겠다. 어? 야구가 하는 날이면 야구 팬들은 참 좋아합니다. 참 좋아하고 막 다 모여드는데 우리 중구가 원도심으로서 도로계획도, 도로도 협소하고 주차 문제도 부족하고 상당히 그러다 보니까 그쪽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들은 아주 고통이 심합니다. 이 소음, 주차난, 도로 협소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어, 그래서 이런 것을 해결하려면 어, 돔구장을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돔구장을 처음 이제 얘기를 했어요. 고척돔, 고척도, 서울 고척동에 돔구장이 이백, 저 이천이백사십억인가 들어가지고 만들어졌는데 만 팔천, 팔천석에다. 처음에 돔구장 그거 만들 때 어떤 우려를 했느냐면 이거 돈 먹는 하마, 이거 골칫덩어리 만든다 했는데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인데 이백사십팔 일, 이백오십 일을 다 예약이 돼 있어요. 이 년 동안 해서, 어, 다 흑자가 나요. 야구가 없는 날은 다른 각종 거기에 저 행사들이 아주 꽉 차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런 우려를 보-, 저, 말끔히 씻었고, 부산 같은 데가 지금 저 사직구장 같은 데가 지금 이천이십육 년까지 돔구장을 계획해 놓고 있어요. 어? 우리도 돔구장. 소음 때문에 돔구장을 얘기했지만 이제는 소음이 아니라 이제는 사람을 중심의 어떤 운동장을 만들어야 된다. 지금 미세먼지 때문에 지금 어, 얼마나 아주 우리 환경이 나빠져서 미세먼지 때문에 얼마나 고민을 많이 하십니까? 올해같이 이렇게 폭염이 심할 때, 예? 뜨거워서 팬들도 그렇고 저 선수들도 그렇고 사람을 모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 중심의 운동장을 만들어야 된다. 우리가 지금 저 운동장이 오십사 년 됐는데 가장 노후가 됐어요. 오십사 년이 됐는데 앞으로 운동장을 이런 경기장을 만들 때는 이제 오십 년, 백 년을 보고 앞을 보고 만들어야 된다. 우리 세대를 보지 말고 미래 세대를 보고 만들어야 된다. 제가 그래서 돔구장을 해야 된다. 그리고 지하상가를 팔백오십 미터, 이백오십 미터 어차피 파는 거 육백 미터 더 민자유치해서 파가지고 여기 먹거리 부스를 주면 대흥동, 구사동, 석교동, 대사동 여기까지 다 활성화가 된다. 원도심이 지역경제가 활성화가 확 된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십시오. 제가 사실 기자들한테도 얘기를 하고 어, 간담회한테도 얘기를 하고 제가 얘기를 한 겁니다. 물론 돈이 많이 들고 시간이 좀 더 걸려요. 돈이 좀 더 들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것은 미래, 대전시의 미래를 보고서는 그렇게 해야 된다. 저는 뭐 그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산이 문제, 예산. 내가 있을 때 결과를 보려고 하지 마라. 내가 있을 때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해라.
이제는, 이제는 모든 정책이 미래 세대를 보고 정책을 펼쳐야지, 내가 있을 때 우리 선출직들이 흔히 그래요. 아, 내가 있을 때 내가 뭐 했습니다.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꼭 그거 하려는데 이런 조급함을 버리고 이제 미래 세대를 보고 이제 정책을 펼치라. 아, 그래야 된다.
그런 생각을 저도 그런 생각을.
네. 네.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를 얘기했고 또 한 가지는 뭘 얘기했느냐면요. 어차피 저 중구개발위원회 그 서대전 시민광장이요. 이게 어, 삼만 한 이천 평백만 돼요. 제곱미터 돼요. 그런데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 날 이제 오백칠십억에 효성에서 어, 협의 조정해가지고 매입을 했어요. 올 일월 삼일 날 등기 이전이 대전시로 됐어요. 소유권이 대전시예요. 이제는 서대전 지하철역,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서대전 철도역도 있습니다. 충남대 병원도 있어요. 성모병원도 있어요. 여 지하에다가 지하 주차장을 몇백 대 차를 댈 수 있도록, 이게 우리 땅이니까 지하 주차장, 지하 일, 이 층 또는 삼 층까지 지하 주차장을 만들어라. 시간이 걸리더라도. 그래서 여기다 싼 가격에 주차를 대놓고 도시철도 타고 볼일 보고 열차 타고 볼일 보고 차 가지고 가고, 어? 이렇게 해서 여기에 대형 주차장을 만들어야 충남대병원 또는 성모병원 이런, 어, 이용하는 이런 분들도 또 그 우리 동에 저 먹자 골목도 대, 서대전역도 있고, 그래서 대형 주차장을 넣어야 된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가 그걸 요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공원 만들고, 어? 지금 학교 운동장도 땅을 파가지고서는 저 지하 주차장을 만들자고 하는 이런 판인데, 이 서대전 광장에 삼만 이천 제곱미터인데 이 넓은 땅에, 예? 어, 그렇게 해야 대전의 미래가, 그리고 원도심 활성화에 핵이 된다. 어, 제가 얘기를 했어요. 어? 내 이제 무슨 얘기, 내가 시장 같으면 내가 하겠다, 내가 그랬어요. <laughs> 어, 무슨 얘기, 그런 얘기도 했는데, 예?